미스터트롯3분 최재명의 충격적인 월수입 공개. 현재 행사 출연료는 얼마일까? 많은 사람들이 몰랐던 그의 놀라운 10가지 사실. 대한민국 음악계의 한 줄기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은 인물이 있다. 전통의 뿌리를 깊이 간직한 채 현대 트로트의 신세계를 개척해온 그는 어린 시절부터 고즈넉한 전라북도 장수군의 공기를 품고 자라며 국악의 참맛을 배웠다. 그가 처음 선율을 접했던 순간부터 그의 심장은 전통 음악의 맥동과 함께 뛰었고 점차 이 열정은 새로운 도전의 씨앗이 되어 트로트라는 장르와 어우러지며 독보적인 음악 세계를 만들어 나갔다. 최재명은 결코 평범한 가수가 아니다. 국악이라는 전통 예술의 정수를 몸소 체험하며 성장한 그는 남원 국악예술고등학교에서 기초를 다지고 서울예술대학교에서 그 열정을 한층 더 갈고 닦았다. 대학 시절 그는 단순히 이론을 배우는 것을 넘어 전통 음악의 깊은 철학과 감성을 몸소 느끼며 수많은 대회에서 두각을 나타냈다. 전주 고수대회와 송만갑 판소리 고수대회 등에서 보여준 그의 뛰어난 기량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노력과 열정의 결정체였다. 무대 위에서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한편의 시와도 같았다. 국악 특유의 섬세한 음율과 트로트의 경쾌하면서도 애절한 리듬이 만나 만들어내는 하모니는 듣는 이들의 마음 깊은 곳까지 스며들었다. 그가 선보이는 곡 한 곡마다 고향 장수의 풍경과 가족에 대한 사랑, 그리고 자신의 음악적 철학이 녹아 있었다. 이 모든 것이 어우러져 그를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전통과 현대를 잇는 다리 역할을 하는 독보적인 예술가로 자리매김하게 했다. 그의 음악 인생은 결코 쉬운 길이 아니었다. 어린 시절부터 국악의 길을 걷기 시작한 그는 때로는 장르의 한계를 뛰어넘기 위한 도전 앞에서 수많은 어려움과 마주해야 했다. 하지만 그런 고난의 순간마다 그는 오히려 새로운 가능성을 모색하며 한층 더 단단해졌다. 국악과 트로트를 넘나드는 그의 여정은 단순한 우연이 아닌 한 사람의 열정과 신념이 만들어낸 기적이라 할 수 있다. 2024년 TV조선의 미스터트롯3분 무대에 오른 순간부터 그의 이름은 순식간에 대중의 입에 오르내리기 시작했다. 무대 위에서 펼쳐진 그의 열정적인 퍼포먼스와 뛰어난 가창력은 심사위원과 관객 모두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프로그램이 끝난 후 방송과 다양한 행사에서의 섭외 요청이 폭주하면서 그의 인지도는 비약적으로 상승했다. 이러한 인기는 단순히 그가 가진 음악적 재능에 그치지 않고 그의 따뜻한 인간미와 진솔한 소통 방식에서 비롯된 것이다. 그의 월수입에 대한 소문은 곧 업계 전반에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최근 공개된 자료에 따르면 최재명의 행사 출연료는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으로 상승했다고 전해진다.
대중과의 만남, 광고, 이벤트 등 다방면에서 그의 활동이 활발해지면서 한 달 동안 받는 출연료가 2천만 원에 육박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이는 단순히 금전적인 성공을 넘어 그가 대한민국 음악 시장에서 얼마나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지표다. 그의 월수입과 출연료 상승은 오랜 시간 동안 갈고 닦은 실력과 끊임없는 도전의 결과물이다. 어린 시절부터 국악을 배우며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구축해온 그의 노력은 지금 이 순간에도 새로운 영역으로 나아가기 위한 발판이 되고 있다. 매 순간 변화하는 무대 위에서 그는 단순한 연예인이 아니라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독특한 음악적 정체성을 지닌 예술가로서 자신을 증명해 나가고 있다. 최재명의 음악 세계를 이해하려면 그가 걸어온 길을 되짚어 볼 필요가 있다. 어린 시절 장수군의 고즈넉한 풍경 속에서 자라며 들려오는 민요와 전통 가락은 그에게 음악적 감각의 초석을 마련해 주었다. 그의 가족은 전통 문화에 대한 애정이 깊어 그에게 국악의 아름다움을 자연스럽게 전수했다. 이렇듯 가족과의 끈끈한 유대감은 이후 그의 음악 인생 전반에 걸쳐 큰 영향을 미쳤다. 그는 늘 고향에 대한 그리움과 자부심을 잊지 않으며 이를 바탕으로 한 무대 퍼포먼스에서 진정성을 느낄 수 있다. 학창 시절부터 그는 국악의 다양한 요소들을 체득하며 그 안에 담긴 깊은 역사와 철학을 몸소 경험했다. 남원 국악예술고등학교에서의 교육은 단순히 기술을 배우는 것을 넘어 한국 전통 문화의 정수를 이해하는 데 큰 역할을 했다. 이후 서울예술대학교에서 전공을 이어가며 그는 보다 폭넓은 음악적 시야를 갖추게 되었다. 대학에서는 국악뿐만 아니라 다양한 현대 음악 장르와의 접목 가능성을 모색하며 자신만의 독창적인 스타일을 구축하는 데 주력했다. 그의 대학 생활은 단순한 학업을 넘어 수많은 대회와 무대 경험으로 이어졌다. 전주 고수대회에서의 우승, 송만갑 판소리 고수대회에서의 대상 수상은 그가 이미 무대 위에서 자신의 존재감을 입증한 순간들이었다. 이러한 성과들은 후에 트로트 가수로서 그의 무대를 더욱 빛나게 하는 기반이 되었다. 국악의 전통과 트로트의 대중성이 결합된 그의 음악은 단순한 유행을 넘어서 한 세대의 문화적 가치를 담아내고 있다. 또한 그의 음악적 여정에는 대한민국 육군 병장 만기전역이라는 특별한 경험이 자리 잡고 있다. 군 복무 기간 동안 그는 체험한 엄격한 규율과 동료애, 그리고 책임감이 음악 활동에도 큰 영향을 미쳤다. 무대 위에서 보여지는 강인한 모습과 동시에 따뜻한 인간미는 이러한 군 생활의 경험이 만들어낸 결과로 볼 수 있다. 군 생활 동안 쌓은 인내와 끈기는 지금의 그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으며 그의 음악과 퍼포먼스에 깊이를 더해주었다.
또한 그의 성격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준다. ENTP 유형으로 알려진 그는 창의적이고 도전적인 성향을 지니고 있으며 논쟁과 토론을 즐기는 지적 호기심 또한 그의 매력 중 하나이다. 이 같은 성격적 특성은 국악과 트로트라는 서로 다른 장르를 자연스럽게 연결하는 원동력이 되었고 끊임없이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할 수 있는 용기를 부여했다. 그는 늘 변화하는 음악 시장 속에서 고정된 틀을 깨고 독창적인 길을 모색해왔다. 대중과의 소통 역시 그의 성공 비결 중 하나다. SNS를 비롯한 다양한 디지털 플랫폼에서 그는 팬들과 활발하게 소통하며 자신의 일상과 무대 뒤 이야기를 솔직하게 나눈다. 이러한 소통 방식은 그에게 더욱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친근한 이미지를 형성했으며 많은 팬들이 그의 인간적인 면모에 공감하게 만들었다. 팬들과의 진솔한 대화와 무대 뒤 에피소드는 그가 단순한 아이돌 가수를 넘어 한 사람의 예술가로서의 매력을 한층 부각시키는 요소로 작용한다. 한편 그는 자신의 음악 활동을 통해 지역사회에도 큰 기여를 하고 있다. 고향 장수에 대한 깊은 애정은 그가 지역 홍보대사로서 활동하는 데에도 잘 드러난다. 장수군의 매력을 알리고 지역 문화의 가치를 전파하기 위한 그의 노력은 단순한 홍보를 넘어 지역 사회와의 끈끈한 유대감을 반영한다. 무대 위의 화려한 조명 뒤에는 고향을 향한 한없는 그리움과 자부심이 자리 잡고 있으며 이는 그가 꾸준히 음악적 도전을 이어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되고 있다. 최근 방송과 광고, 각종 행사 섭외가 폭주하면서 그의 출연료는 눈에 띄게 상승했다. 다양한 기업과 브랜드들이 그의 독특한 이미지와 뛰어난 무대 매너에 주목하며 협업을 제안하고 그 결과 그의 월수입은 상상을 뛰어넘는 수준에 이르렀다. 이러한 경제적 성공은 단순히 금전적인 보상에 머무르지 않고 그의 예술적 가치를 인정받는 중요한 척도로 작용하고 있다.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열정과 섬세한 감성, 그리고 오랜 시간 쌓아온 경험은 앞으로도 그의 행보에 더욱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인다. 최재명의 음악 세계는 계속해서 확장되고 있다. 전통 국악의 깊은 매력과 현대 트로트의 대중적인 요소가 만나 만들어내는 그의 음악은 매번 새로운 감동을 선사한다. 관객들은 그의 무대를 통해 단순한 노래 이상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으며 이는 그가 걸어온 길의 결실이자 앞으로 펼쳐질 미래의 약속이다. 그의 무대는 한편의 예술작품처럼 각 박자마다 정성이 담긴 숨결과 그가 겪어온 수많은 도전의 흔적을 느낄 수 있게 한다. 이처럼 최재명은 단순히 음원을 내고 무대를 꾸미는 연예인이 아니다. 그는 국악과 트로트라는 두 장르의 경계를 허물며 전통과 현대가 조화롭게 어우러진 음악적 혁신을 이끌고 있다.
그의 음악은 한국인의 정서를 대변하는 동시에 세계 무대에서도 한국 전통음악의 아름다움을 알릴 수 있는 강력한 메시지로 자리 잡고 있다. 그의 열정과 노력이 만들어낸 음악적 성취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며 새로운 문화 트렌드를 이끌어갈 것이다. 또한 그의 예술적 도전은 단순히 개인적인 성공에 머무르지 않는다. 그는 자신이 걸어온 길을 통해 후배 음악인들에게도 큰 영향을 주고 있으며 전통을 계승하고 발전시키기 위한 다양한 프로젝트에도 참여하고 있다. 대학 시절부터 배운 국악의 정신과 트로트의 열정이 어우러진 그의 음악은 젊은 세대에게 새로운 가능성과 꿈을 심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다. 이처럼 그는 음악을 통한 사회적 기여와 문화 발전의 모델로 자리매김해 나가고 있다. 무대 위의 화려한 스포트라이트와 화려한 조명 이면에는 한 사람의 인생 전체가 담겨 있다. 어린 시절부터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국악에 대한 열정 하나로 모든 역경을 극복해온 그의 이야기는 오늘날 많은 이들에게 도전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 고향 장수에서 시작된 그의 여정은 단순한 꿈이 아닌 한 사람의 인내와 끊임없는 노력, 그리고 자기 믿음이 만들어낸 놀라운 기적이라 할 수 있다. 이와 같이 최재명의 인생 여정은 다양한 색채와 감동의 기록이다. 한편에서는 군 복무라는 엄격한 시련을 겪으며 단련된 체력과 정신력을 바탕으로 다른 한편에서는 가족과의 깊은 정을 통해 온전한 인간미를 유지해왔다. 그의 삶은 음악과 인생을 하나로 엮은 서사시와도 같으며 그가 지금껏 걸어온 길은 많은 이들에게 도전의 본보기로 남아있다. 그의 인생에서 중요한 또 하나의 축은 바로 사람들과의 소통이다. SNS와 다양한 매체를 통해 팬들과 직접 소통하며 일상의 소소한 순간들까지도 공유하는 그의 모습은 대중에게 큰 위로와 친근감을 선사한다. 무대 위에서 화려하게 빛나는 별과는 달리 일상 속의 그는 누구보다도 소박하고 진솔한 모습을 보여준다. 이렇듯 사람들과의 깊은 교감은 그가 단순한 연예인을 넘어 한 인간으로서 사랑받는 이유 중 하나이다. 앞으로 그의 음악 여정은 또 다른 전환점을 맞이할 것으로 예상된다. 국악과 트로트의 경계를 넘나들며 새로운 시도를 이어갈 그의 미래는 단순한 성공 신화를 넘어 한국 음악계 전체에 신선한 충격과 감동을 안겨줄 것이다. 다양한 무대와 협업, 그리고 각종 행사에서의 활약은 그의 예술적 성장과 함께 대중의 기대를 한껏 높이고 있다. 현재 그의 활동은 단순한 음반 발표나 방송 출연을 넘어서 문화 행사와 지역 홍보, 사회적 기여 등 다방면에 걸쳐 확산되고 있다. 고향 장수를 대표하는 홍보대사로서의 역할은 단순히 지역의 이미지를 알리는 것을 넘어 그 자신이 가지고 있는 문화적 가치를 대중에게 전달하는 중요한 창구가 되고 있다. 이처럼 그는 자신이 받은 사랑을 다시 사회에 환원하며 진정한 예술가로서의 면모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다.
최재명의 놀라운 월수입과 출연료 상승은 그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님을 여실히 증명한다. 그의 음악과 무대는 한 사람의 열정, 도전, 그리고 꾸준한 노력이 만들어낸 결과물이며 이는 앞으로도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며 새로운 기준을 세울 것이다. 한 달에 2천만 원이라는 숫자는 단순한 수치 이상의 의미를 내포하고 있으며 그만큼 그의 예술적 가치와 시장에서의 입지가 단단해졌음을 나타낸다. 한편 그의 삶과 음악에는 항상 고향에 대한 깊은 애정이 깃들어 있다. 장수의 자연과 문화, 사람들의 따뜻한 정서는 그가 음악에 담고자 하는 메시지의 핵심이다. 이 땅의 소리와 멜로디, 그리고 사람들의 이야기가 그의 음성에 녹아들어 무대 위에서 하나의 큰 서사가 된다. 그는 자신의 이야기를 통해 전통의 아름다움과 현대의 다채로움을 동시에 전하고 있으며 이는 앞으로의 음악계의 커다란 변화를 예고하는 신호탄이기도 하다. 마지막으로 최재명은 단순한 음악인을 넘어 한 사람의 예술 철학을 체현하는 인물이다. 그의 도전 정신, 창의력, 그리고 따뜻한 인간미는 오늘날의 복잡하고 변화무쌍한 시대에 큰 위안과 영감을 주고 있다. 앞으로도 다양한 무대와 활동을 통해 그가 선사할 새로운 음악적 여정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안겨줄 것이며 그의 이야기는 한국 음악계의 미래를 밝히는 등불이 될 것이다. 이처럼 최재명의 인생과 음악은 단순히 한 가수의 성공 스토리를 넘어 전통과 현대, 개인과 사회가 어우러져 만들어내는 아름다운 하모니를 상징한다. 그의 발자취를 따라가며 우리는 한 사람의 열정이 어떻게 사회와 문화를 변화시킬 수 있는지를 생생하게 느낄 수 있다. 그가 앞으로 펼칠 무대와 그의 음악이 만들어낼 새로운 서사는 이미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도전의 메시지로 다가오고 있으며 이는 한국 가요계의 새로운 전설로 기록될 것이다. 이처럼 전통과 현대, 두 장르를 넘나들며 자신만의 색깔을 확실히 드러낸 최재명은 오늘날 수많은 이들에게 단순한 연예인을 넘어 문화와 예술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의 이야기는 한 사람의 열정과 노력, 그리고 진심이 만들어낸 결과물로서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원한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무대 위에 빛나는 별처럼 그는 계속해서 음악의 신비로움과 감동을 전하며 대한민국 가요계의 새로운 기준을 세워나갈 것이다. 오늘날 그의 월수입과 행사 출연료 상승 소식은 단순히 한 가수의 금전적인 성공을 넘어 그의 예술적 정체성과 대중성과의 완벽한 조화를 상징하는 중요한 지표다.
그가 보여준 한순간의 무대 뒤에는 수많은 시간과 노력이 있었음을, 그리고 앞으로 펼쳐질 미래에는 더욱 풍부한 감동과 혁신이 기다리고 있음을 우리는 확신할 수 있다. 그의 음악은 이제 단순히 귀로 듣는 소리가 아니라 한 사람의 인생이자 우리 모두의 문화적 유산으로 자리 잡게 될 것이다. 최재명의 이야기는 오늘 이 순간에도 계속해서 쓰여지고 있다. 고향 장수의 따뜻한 온기와 서울의 화려한 조명이 어우러진 그 무대 위에서 그는 언제나 새로운 도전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 그의 목소리에는 전통의 숨결과 현대의 리듬, 그리고 그의 삶에서 우러나온 진솔한 이야기가 함께 담겨 있다. 그렇게 한 사람의 열정이 만들어낸 예술적 혁신은 앞으로도 우리에게 크나큰 감동과 영감을 선사할 것이다. 결국 최재명의 음악 여정은 한편의 서사시와도 같다. 수많은 역경을 딛고 일어나 자신의 길을 개척해 나간 그의 발자취는 오늘날 우리 모두에게 큰 교훈과 희망의 메시지를 전한다. 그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진정한 예술가가 되기 위해 필요한 것은 단순한 재능을 넘어선 끊임없는 도전과 열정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된다. 앞으로 그가 펼칠 무대와 음악 속에서 우리는 더욱 풍부한 감동과 새로운 문화적 경험을 만나게 될 것이다. 그의 노래 한 소절, 한 박자에는 한 세대의 정서와 역사가 담겨 있으며 그것은 단순한 음악 이상의 가치를 지닌다. 오늘날 그의 놀라운 월수입과 상승하는 출연료는 그가 얼마나 대중과 깊이 소통하고 진정성 있는 예술적 메시지를 전달하는지를 입증하는 증거라 할 수 있다. 그의 발자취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원한 기억으로 남을 것이며 한국 음악계의 새로운 기준을 세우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이다. 전통의 깊이와 현대의 감각을 완벽하게 조화시킨 그의 음악은 시간이 흘러도 변치 않는 아름다움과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이처럼 최재명은 단순히 지금의 성공에 머무르지 않고 앞으로도 끊임없이 도전하며 새로운 음악적 지평을 열어갈 것이다. 그리하여 오늘날 대중들은 그의 무대와 음악을 통해 한 사람의 열정이 만들어낸 예술의 진수를 맛보고 있으며 그의 이야기는 미래 세대에게도 큰 영감과 도전의 메시지로 전해질 것이다. 음악이라는 매개체를 통해 전통과 현대, 개인과 사회가 하나로 어우러지는 그 모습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결국 최재명의 인생과 음악은 단순한 성공 신화를 넘어 한 사람의 끊임없는 열정과 도전이 만들어낸 문화적 혁신의 상징이라 할 수 있다. 그의 이야기는 오늘날 우리 모두에게 한 가지 중요한 메시지를 남긴다. 바로 진정한 예술은 한 사람의 노력과 신념, 그리고 주변 사람들과의 깊은 소통을 통해 만들어진다는 것이다.
이와 같이 전통 국악의 정수를 배우고 그것을 현대 트로트와 절묘하게 결합한 최재명의 음악 세계는 단순히 대중의 입맛을 사로잡는 것을 넘어 한국 문화의 가치를 새롭게 재조명하는 계기가 되고 있다. 그의 도전과 열정, 그리고 끊임없는 성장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우리에게 많은 깨달음을 안겨줄 것이며 대한민국 음악계의 미래를 더욱 빛나게 할 것이다. 오늘날 그의 월수입과 출연료가 폭발적으로 상승한 사실은 단순히 금전적 성공을 넘어 그의 음악적 철학과 진정성이 대중에게 어떻게 전달되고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준다. 그는 한 사람의 예술가로서 그리고 지역사회의 대사로서 끊임없이 자신을 증명해왔으며 그 모든 과정 속에서 그의 음악은 더욱 풍부해지고 있다. 앞으로 펼쳐질 새로운 무대와 도전은 한국 전통음악과 현대 트로트의 경계를 넘어 하나의 새로운 예술 장르를 탄생시킬 것으로 기대된다. 최재명의 이야기는 계속된다. 그의 열정과 도전은 한 사람의 삶을 넘어 한국 문화 전체에 큰 변화를 불러일으킬 원동력이 되고 있다. 무대 위의 한순간 그의 목소리와 표정 속에 담긴 진심은 많은 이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선사하며 앞으로도 그의 발자취는 오랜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을 영원한 예술의 기록으로 남을 것이다.